안녕하세요. 복리복리입니다. 복리복리 해외선물 특 164강을 진행하십니다. 오늘의 주제는 10분봉 차트에 해답이 있다. 이겁니다. 10분봉 차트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교육용 모의 계좌입니다. 뒤에 1 붙은 거 모의 계좌인데 지금 3일 연속 거래해 봤는데 100만원 목표로 지금 오늘 또 100만원 달성했죠. 150만원. 나스닥하고 항생을 주로 매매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매매 포인트가 뭐냐, 그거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10분봉, 그러니까 어떻게 매매 포인트를 잡아야 될지 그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나스닥 10분봉입니다. 10분봉. 10분봉이고, 그 새벽에 한번 급락이 있었죠. 새벽에 이렇게 오르다가, 만약에 이렇게 급락이 이게 10분봉이 되거든요. 10, 20분, 30분, 40분. 그러니까 이렇게 내리 꽂을 때 있잖아요. 사람 내리 꽂을 때 11분봉을 보면은 양봉, 음봉 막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잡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금방 올랐다가 또 빠지고 올랐다가 빠지고 매팅 못 먹거든요. 그러니까 급락하는, 아니, 보십시다. 새벽 같아요. 새벽 몇입니까? 급락하는 순간에 여기 있죠. 여기. 그러니까 1분봉은 그러니까 5일선 아래 양봉 잡는데 금방 이렇게 이런 지점 컷 나줄 수 있죠. 컷 나기 쉬운데, 그럴 때는 이렇게 급락할 때는 10분봉을 잡아야 된다. 1분봉 잡으면은 그 힙소 같은데 컷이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0분봉 기다려. 그러니까 급락 양봉 나올 때까지 기다려요. 기다렸다가 보면은, 그러니까 저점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일단은 안전하게 일단 양봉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이 다음 캔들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캔들은 기다렸다가 이 다음 캔들에, 그러니까 저점에 잡을 수 있으면 좋겠죠. 시가 잡아도 되고, 여기 들어가서 음봉 나올 때 고점에 중심선, 안 그러면 중심선에서 팔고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얼마입니까? 8246에서 중심선 8290, 이거 뭡니까? 46, 180틱이 올랐죠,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5일선 아래 양봉 10분봉입니다. 요런데 요 다음 캔들의 매수. 여기도 뭐 마찬가지죠. 5일선 아래 양봉 기다렸다가 다음 캔들에 들어가고, 여기도 양봉 다음에 다음 캔들, 여기도 양봉 다음에 다음 캔들, 여기서 대박 났죠. 여기서 갑자기 급등했어. 여기서 아침에 내린 거, 여기서 내린 거 다 회복해 버렸어요. 10분봉. 항생도 보면은, 항생도 예, 이게 보면은 아침에 나스닥이 급락, 밤새 내린 데다가 아침에 나스닥이 10시까지 급락했거든요. 급락하면서 항생도 여기서 갭하락하면서 급락했어요. 그러니까 음봉 3개, 이게 10분, 20분, 30분, 40분, 40분 동안 급락하잖아요. 이때 1분봉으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있죠. 여기서 10시 10분에서 계속 흘러내리잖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1분봉을 이렇게 잡을 수 있지만 금방 잡았더라도 이렇게 컷이 나죠. 컷이잖아요. 힙수가 많고 양봉. 그럴 때는 이렇게 급락할 때는 기다렸다가 10분봉 요 캔들 양봉 나왔죠. 요 다음 캔들 여기 들어가시면은 26320에서 500까지 올라온 3299면 5, 그러니까 180대 지금 수익 나는 거죠. 뭐 중심까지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요 점을 유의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봉 다음 캔들, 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오일은 오늘 별로 안 움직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5일선 안에 양봉 이 다음 캔들이 들어가는 거. 오늘 별로 움직임이 별로 없죠. 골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10분봉에서 5일선 아래 양봉은 오일은 별로 매수로 별로 자리가 안 나왔죠. 안 그러면 통화 쪽으로도 그렇죠. 이거 쭉 급락하다가 5일선 밑에 양봉, 양봉, 여기 양봉, 다음 캔들 매수. 브리티시 파운드 이거는 뭐 자리가 별로 안 나오네요. 오늘 쭉 가고 캐나다 이런 것도 뭐 5일선 아래 양봉 다음 캔들 매수, 여기도 매수, 유도 여기도 이렇게 이런 데 급소죠. 매수 중심선 아래고 5일선 봉.
5일선 밑에 양봉, 양봉, 요런 것도 5일선 밑에 양봉. 이제 매도하려면 이제 5일선 2의 음봉이죠. 요 다음 캔들, 요 다음 캔들 여기 매도 들어가 됩니다. 이게 쭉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쭉 빠지는 이게 10분 동안인데 저점 잡으려고 한번 덤비지 말고 다음 양봉 나올 때가 기다려요. 좀 적게 먹더라도. 그러니까 최저점을 못 잡아도 되니까 요 캔들 양봉 나오고 다음 캔들 들어가도 충분히 수익 날 수 있으니까 기다리라는 거죠. 여기도 5일선 밑에 양봉. 최소한 이런 데 들어가도 수익 나죠. 수익 나고 MIT 걸면은 손실은 안 보죠. 이런 것도. 그리고 내추럴 가스. 이것도 5일선 밑에 양봉. 예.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급락하다가 물 참아도 좋겠죠. 5일선 아래 양봉. 요 다음 캔들 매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초단타가 아닌다면은 10분봉으로 자리를 잡으시는 거죠. 지금 만약에 애매하다 이러면은 기다리면 돼요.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고, 5장 보면 또 한 유럽장 할 때 되면 또 이런 자리가 또 나오거든요. 올라갔다가 또 급락했다가 또 이런 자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 들어가서 한 4, 50대 먹고 나오는 전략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오늘도 보세요. 제가 일맥구의 대동수치 얼마나 맞아 떨어졌는지 봅시다. 여기죠. 전일 고가 8348, 8348은 52 근처고, 저점이 30.75, 30.75는 33, 33에서 20tick 내에 걸리죠. 이런 거 급락하면 예를 들어서 33이니까 한 32.75, 뭐 31, 그렇게 걸어 놓으면은 한 20tick 손절 각오하고 걸어 놓는 것도 저점 잡는 하나 방법이죠.
중심선이 또 8264.75죠. 64.75, 65. 중심선이 지금 중심선이 65입니다. 많이 지금 올라갔습니다. 아까 9인가까지 솟는 바람에 중심선이 많이 밑에 있다가 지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여기 아까 내려왔다 어디서 여기 저점을 찍었나 하면은 예, 요 캔들이죠. 요 캔들이 42, 42, 42, 42 그러니까 예, 40, 40인가요? 39.50인가? 예, 그러니까 42에 이런 데 다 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42에 매수 걸어놨더라도 컷 안 나고 47까지 안전하잖아요. 그때 스무틱이면은 이런 자리에 대등 수치로 잡을 수 있다. 매수 포인트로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이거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진짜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매수 자리, 매도 자리를 잡을 때, 이게 이렇게 내려올 때 어디에 매수 잡을 것인지, 어디쯤에서 매수 잡을 것인지, 예, 요 대등 수치를 보면서 한번 매매 포인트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거는 163강의. 예, 그럼 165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복리복리였습니다.